안녕하세요, 라바입니다. 모두 오늘 추석 마지막 휴일인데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제가 조금 아까 좀 틈을 이용해서 못 찍은 후기를 찍을 건데요. 이거는 9월 9일 저번 주 월요일에 왔던 거예요. 근데 제가 계속 못 찍다 보니까 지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콘서트 굿즈가 왔어요. 월요일날 왔는데 제가 오기 전에 콘서트 굿즈랑 다른 굿즈를 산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이건데, 이게 잘 안 보이시지만 이게 저희 2015년에 했던 엑소 러브 콘서트에서 팔았던 엽서인데 이렇게 책처럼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러브라고 나와 있고, 이게 와, 엽서가 지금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구매를 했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모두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어제 저녁에 와서 조금 힘을 붙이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친척들을 뵈어서 좋습니다. 조금 그래도 좀 상태가 안 좋긴 한데 너무 예쁘네요. 경수 오랜만에 본다. 이렇게 엽서가 되게 두꺼운지 몰랐네요. 이 비닐은 다 떼고 온지 조금 됐기 때문에 찬열이, 세연이, 세연이, 네, 오랜만에 보는 싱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 가격은 20,000원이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이만큼은 콘서트 굿즈를 보여드릴 텐데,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필름 세트예요. 이제 필름 세트인데 이게 작년에 엘리시온 다트도 나왔는데 가격은 4,000원이고 필름 세트예요. 이게 시즌 그리팅 사진으로 만들어서 왔습니다. 이렇게 있고 세훈이 것도 시즌 그리팅이에요. 너무 예쁘네요. 필름 세트 4,000원 필름 세트였고, 다음에 이거는 에폭시. 네, 이게 네. 그 세훈이 이렇게 이름도 있고 작은 에폭시도 있고요. 이게 세훈이 이름으로 된 에폭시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여기 안에 포토카드도 들어있고 너무 예쁘죠? 제가 지금 좀 더워서 네, 이렇게 있고, 얘 가격은 12,000원이었고 세훈이 있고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제가 백현이 거는 구매를 못해서 찬열이 거로 구매를 했고 똑같아요. 찬열이 것도 에폭시 너무 예뻐. 이게 포토카드 안에 찬열이 것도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이 카드 지갑 세트를 보여드리면 하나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고 예쁜 포카가 들어있고, 이거는 그냥 카드 지갑, 말 그대로 카드 지갑인 것 같아요. 이게 안에 넣을 수 있고, 이게 뭐 안에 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걸고 다닐 수 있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그냥 별로 그렇게 막 있는 것 같진 않고, 이 포카는 제가 또 따로 넣을 거라 빼도록 하고, 그냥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별로 이렇게 딱히 그런 건 없네요. <laughs> 이거는 세훈이 버전이고 20,000원이에요. 이것도 똑같아요. 백현이 거고 백현이 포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글리터 키링인데 이것 때문에 아마도 조금 배송이 늦어졌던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하면 이 안에 반짝이들이 나오고 이게 안에 이렇게 키링을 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움직이네요. 예쁘다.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가격은 13,000원이었어요. 이건 백현이 버전이고, 이게 키링 아시다시피 이렇게 키링 이렇게 해서 꼽을 수 있는 거예요. 안에가 움직여요. 그리고 이거는 세훈이 버전. 안에 움직이죠. 세훈이 움직이네. 이게 안에 글리터가 들어있어서 글리터 키링이라고 하는 건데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남았는데 이거예요. 이게 뭐라 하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 여기 안에 이렇게 포토카드를 넣을 수 있는 거라고 합니다. 네, 세훈이 거는 그냥 빼놓을게요, 포토카드는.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해서 넣을 수 있는 거라고 해요. 이렇게. 아유, 덥다. 세훈이 건데 이거는 가격이 11,000원이었어. 이거는 백현이 거고 이것도 11,000원. 그리고 이제 엽서를 보여드리면 엽서인데 엽서는 꼭 사는 것 같아요. 가격은 10,000원이고 엽서예요. 엽서도 예쁘죠? <laughs> 어차피 후기 찍고 저거 뭐지? 포카는 다 빼려고 했으니까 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런 것도 들어있어요. 예쁜 세훈이랑 종인이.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엽서에 들어있어요. 진짜 이 빨간 수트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내 뒤에는 콘서트명이 써있고 진짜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거는 노란 연필 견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직도 6멤버밖에 없다는 게 사실 좀 어색하고 그런데 그래도 재밌게 봤었으니까 콘서트 또 했으면 좋겠는데 언제 할지를 모르겠어서. 거꾸로 넣나? 그리고 이제 아이고. 근데 추석이 끝나서 조금 아쉽긴 해요. 왜냐면 추석 때 정말 너무 잘 자가지고 할머니 집에서 아쉬운데 또 쉬는 날이 또 다가오겠죠 뭐. 계속 쉴 수는 없으니까. 마지막은 이제 이건데요. 이거는 포토카드 콜렉트북이에요. 이건 가격은 15,000원이고 이제 이거 백현이 걸로 한 버전으로 하나 꺼내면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이게 그거의 말 그대로 포토카드 끼워놓는 포카집. 근데 이거는 안에는 빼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안에 이렇게 되어 있고, 차라리 이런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이 안에 이런 엽서, 예쁜 엽서도 들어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안에 이거는 그냥 엽서 같은 거라 이거는 빼서 보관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안에 조형 넣어놓고, 이거는 세훈이 건데 세훈이 것도 앞에 엽서만 이렇게 다르고 뒤에는 똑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어찌됐든 콘서트 굿즈가 오리라니 정말 안 올 것만 같았던 건데 온 거를 다행으로 생각해야죠. <laughs> 와, 벌써 13분이네요. 세훈이 것도 앞에 여기를 빼고 따로 보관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콘서트 굿즈 후기는 다 끝이 났고요. 후기가 또 있긴 한데 그 후기는 제가 언제 올릴지 모르겠어요. 찍기는 오늘 찍되 이거 콘서트 굿즈 후기는 오늘 올라갈 것 같고 후기도 언제 찍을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기로 하고 이렇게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후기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